순애는 집 밖을 안 나가. 어두워 보이는 방 안에서 순애는 고양이를 안은 채 시무룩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책 제목이 말해주듯 순애는 집 밖을 나가지 않아요. 무엇이 그에게 세상과의 소통을 막은 걸까요? 면지엔 사과를 든 누군가가 입김을 불어 사과를 날립니다. 그 사과는 풍선이 되어 어느 새가 물고 가죠. 그 풍선은 순애가 있는 집 창문을 두드리고 순애에게 이야기합니다. 소중하고 사랑하는 순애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고요. 풍선으로 인해 순애는 마음의 따뜻함을 갖게 되고 풍선에 의해 세상과의 첫발을 내딛게 됩니다. 가끔 나를 깊은 어둠으로 내몰고 나를 구석으로 내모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 상황을 벗어나고파 나오고 싶지만 쉽지 않아요. 이럴 때 따뜻한 말을 전하는 누군가의 따뜻한 사랑의 속삭임이 필요하네요. 그것은 신앙의 힘일 수도 있고 이 책의 흰 고양이 같은 내 옆의 가족이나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 두려워 움츠려드는 나에게, 세상의 첫발을 내딛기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가지라고, 그리고 나를 사랑하라고 응원하는 책 같네요.